자, 플레이오프는 시작이 됐습니다. 사 위 팀과 오 위 팀의 경기가 있었는데 또 오지이글스가 대단한 저력을 보여주면서 오 위에 극적으로 진출을 했는데 크레인즈가 또 그 기세를 무너뜨렸습니다. 김상욱, 김기성, 램트고프, 이돈구, 김원준의 일 라인, 신상우, 조민호, 빌 토마스, 에릭 리건, 알렉스 플란트의 이 라인, 박진규, 박운상, 김원중, 조형곤, 송영철 선수의 삼 라인, 이민우, 이현승, 신영윤, 김현수, 김윤환 선수의 사 라인이 되겠습니다. 상대하는 사할린 라인 살펴드리겠습니다. 어떤 골리가 나올까 좀 예상을 해봤는데 코로바예프가 결국에는 낙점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맷 달튼 골리가 되겠습니다. 서른네 게임 전경기 출장을 했고 구십삼 점 사사 퍼센트의 방어율. 자, 앞서 말씀드렸던 데니스 코로바예프 골리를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열일곱 게임에 나왔습니다. 구십이 점 일오 퍼센트의 세이브율.
Cutback으로 잘 나왔어요.
드롭 패스 해주고 슈팅.
그렇죠. 포드가 위쪽에서 안양한라 진영의 블루 라인 위쪽에서 지금 계속해서 움직이면서 안양한라 수비 선수들을 멀리 지금 떨어뜨리면서 중간에 패스가 나오고 뭔가 driving을 하는 그런 지금 작전으로 나오고 있는데, 오!
어, 가깝게 갔어요. 실점이 됩니다.
아, 지금 스크린이 되면서 아, 이게 맷 달튼 골리 파이브 홀로 첫 번째 득점을 먼저 사할린이 가져가네요.
여기서 주코프 내줬고 유시코프 쪽으로 갔죠. 유시코프 선수가 그대로 한번 밀어넣어보는 상황인데요. 이 상황이죠. 여기서 그대로 파이브 홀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맷 달튼 골리가 퍽의 궤적을 읽지를 못했어요. 앞쪽에 가리고 있었기 때문에.
다시 집어넣었습니다.
자, 위쪽으로 올라와야 되죠.
빌 토마스 내주고 슈팅 기회 슛!
그렇죠. 찬스요. 아, 끊어냈어요.
자, 조토프 뺏겼어요. 잡아서 내줬어요.
자, 반대편.
스케이트 맞고 잡아서 가는데요.
그렇죠.
슈팅!
아, 이게 공격 지역에서 김기성 선수의 패스가 좀 늦었거든요.
자, 온사이드 슈팅!
그렇죠.
빌 토마스! 코로바예프가 잡았습니다. 다시 한번 내주는 상황. 자, 저렇게 한번 흔들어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다시 한번 잡아서 조민호!
올라오면서 슛!
굴절! 살았어요! 마지막에 넘어지면서 터치를 시키는 코로바예프 골리.
아, 아쉽게도 인정이 되지 않았어요. 그렇죠.
김원중! 혼자 살았어요!
떨어졌어요.
checking을 가해주고 있습니다. 공격 전개하는 사할린. 일단은 로기노프 쪽 가는 것을 막았습니다. 대신에 끌어줬어 슈팅!
오!
오, 지금은 다행입니다. 자, 끌고 들어가서 슛!
자, 시간이 없어요. 슈팅 해야죠. 슛!
막고 벗어납니다.
슛!
버저가 울립니다. 형을 한번 보려고 했었는데 막혔고요. 계속해서 움직이면서 알렉시프를 벗겨냅니다.
자, 돌면서!
돌면 슈팅!
그렇죠!
각도가 나왔었는데 마지막에 잡힙니다. 퍽다툼. 신영윤 터치 빼내는데요.
그러니까 여기, 여기서 저렇게 자꾸 strong side 쪽으로 가는 것보다는 중앙에 있는, 오!
어, 중앙에서 잡아놓고 슛! 막았습니다. 맷 달튼 선방.
아, 팩.
자, 교체해서 들어왔습니다. 자, 잡아서 김원준 슛!
떨어졌어요.
본전인데요.
아, 이게, 네.
잡았군요.
또 backdoor로 지금 패스를 전개하려고 하는 사할린.
자, 슬로소퍼 잡고 있어요. 일단 삼십 초가 지났습니다. 일 분 삼십 초가 남겨진 안양한라 short-handed 밀고 들어갔어요. 때리지 못합니다. 다시 한번 슈팅 막혔습니다.
오!
자, 다시 한번 잡아서 내주고 막혔어요. 슛! 실점이 됐습니다. 아, 지금은 좀 혼전이 됐었는데 리바운드가 나오면서 그대로 상대에게 실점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지금도 주코프 선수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여기서 주코프의 슛 골이 됐습니다.
자, 첫 번째 슈팅이 스틱에 맞고 굴절이 돼서 다시 앞에 떨어진 것을 아, 주코프 선수가 이걸 놓치지 않고 어, 연속해서 오늘 멀티골을 만들어내네요.
네. 스페셜 라인 가동되고 안양한라. 리건 슈팅!
그렇죠. 아, 지금도 김기성 선수가 tip-in을 시도를 했고 스틱에는 걸렸거든요.
네. 한 차례 막혔습니다. 다시 한번 찔러주고 합니다. 김기성.
자, 올라오면서!
아! 만회 골을 만든 안양한라! 램트고프가 드디어 안양 홈팬에게 인상적인 골을 남깁니다. 스코어 이 대 일이 됐습니다.
자, 양팀 모두 파워플레이에 성공하는 그런 모습인데요. 여기서 네, 렌트고프가 뒤쪽으로 돌아 들어가면서 정확하게 스틱을 갖다 대면서 네, 첫 번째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홈 관중 앞에서 첫 골 신고하는 램트고프가 되겠습니다.
앞서서 박용우 캐스터가 얘기한 것처럼 렌트고프 선수가 마지막 일본 원정 이후에 상당히 좀 주춤했던 그런 모습이었고 첫 번째 피리어드에서도 그렇게 썩 예, 괜찮은 그런 예, 움직임을 보여주지는 못했거든요.
그렇죠. 네.
하지만 이번 득점으로 렘트고프 선수가 좀 살아났으면 좋겠어요.
네.
승부의 균형을 좀 맞춰줬으면 좋겠는데요.
네. 동선이 좀 겹쳤어요. 퍽 뺏겼고 클리어.
자, 조금 더 좀 집중해야 됩니다.
네. 삼십 초 정도 안양한라 파워플레이 남겨져 있습니다. 램트고프 오늘 골을 만들었는데 좋은 개인기!
어, 잘 제쳤어요. 슛!
램트고프가 오늘에서 터집니다. 이 대 일 동점으로 가는 안양한라.
아, 렘트고프가 살아나네요.
역시나 파워플레이 골이 다시 한번 터지면서 올 시즌 파워플레이 일 위다운 면모를 다시 한번 선보인 안양한라입니다.
자, 이 선에서 렘트고프 선수가 들어가면서 한 선수 find로 제치고 자, 들어가면서 네, 레프트핸드가 가장 골을 넣기 쉬운 곳 blocker side로 네, 동점골을 만들어서 균형을 맞춥니다.
코로바이프의 블로커를 스쳐 지나가면서 그대로 골막을 흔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승부는 원점. 자, 몰아붙여야죠.
네,
이현승 선수도 수비에 임했다가 빠르게 좀 교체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퍽 소유가 좀 해야 되는 안양한라인데 잡았고 슛!
오, 중앙 열리는데요.
잘 막았습니다.
어, 막았어요.
살린 역시 뭐 지금이 반드시 잡아야 하는 기회인데 막아내는 맷 달튼 선수입니다.
오, 앞쪽에 떨어졌는데요. 네.
패스를 줍니다. Behind net. 다시 페트로프 쪽 내주고 기다립니다.
어, 잡았어요.
잡았습니다.
자, 먼저 가야 돼요.
네, 어깨 먼저 밀어넣고 있는 알렉스 플란트. 골리셰프의 대결. 다시 자체 필린 쪽.
크게 돌아서 슈팅!
오!
오! 아, 운이 또 따르질 않네요.
아, 지금도 네. 지금 퍽이 굴절이 되면서 지금 매트 알튼 골리 오른쪽으로 좀 퍽이 갖고 한번 보시죠.
패드 맞고 굴절이 됐는데 그게 마침 또 골리셰프 쪽으로 앞으로 갔어요.
자, 여기서
잘 맞고 마침 이 퍽이 골리셰프 앞쪽으로 가면서 스틱을 밀어 넣으면서 다시 앞서 나가는 사할린입니다.
아, 운이 따라주지 않는 아, 그런 실점이 나오고 마네요.
네. 자, 막혔고 사 초, 삼 초! 시간이 부족합니다. 이렇게 되면서 안양한라는 사할린 상대로의 연승도 좀 깨지게 됐고 오늘 경기 좀 아쉬운 패배를 안게 됐습니다.